설 명절 기간 가족들과 함께 가까운 나들이 계획 세우신다면 이번 리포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주 지역 주요 박물관에 가시면 계묘년 새해 관련 특별전은 물론 다양한 체험도 즐길 수 있는데요. 이 밖에 가볼 만한 곳을 엄상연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올해 2023년은 검은 토끼의 해. 설 연휴 전주역사박물관은 계묘년을 맞아 토끼가 그려진 민화 특별전을 준비했습니다. 상설 전시실에서는 검은 토끼를 찾아 촬영해 인증하면 기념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전통놀이인 쌍륙놀이를 비롯해 새해 액운을 막아주는 세화 그리기, 윷점 보기와 투호놀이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계묘년 검은 토끼의 해를 맞아 총명하고 다복의 상징인 토끼의 기운을 가득 받아가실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방문하셔서 풍성한 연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옥마을 경기전 안에 있는 어진박물관에도 가볼만 합니다. 오는 23일까지 십자 낱말을 풀면 선물이 지급되고 투호 대회인 어진박물관배 명사수를 찾아라가 진행됩니다. 윷점보기와 민속놀이 체험 공간도 운영될 예정입니다. 국립전주박물관도 설 명절 당일인 22일을 제외하고 문을 열어둡니다. 설맞이 작은 문화축전이 열리는데 다채로운 세시풍속 체험이 가족 단위 나들이객들을 기다립니다. 옥외뜨락 상설 체험 마당에서는 활쏘기와 윷놀이 등 전통 민속놀이를, 일반 체험 마당에선 맷돌과 절구 등 옛 생활 도구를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는 21일과 23일에는 장수문화예술촌의 장인과 함께하는 가오리연을 만들어보는 특별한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민족 최대 명절인 설을 맞아 우리 세시풍속에 대한 이해와 요즘 아이들에게 생소한 전통놀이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마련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국립무형유산원은 토끼와 별주부 이야기를 다룬 미디어 아트 상영을 준비했고, 전주대사습청은 20일과 21일 이틀간 브랜드 공연 설맞이 우리 민속 한마당을 무대에 올립니다. 전주 한옥마을 곳곳에서도 다양한 체험과 볼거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